섭섭합니다. 여기서 끊어서 너무 섭섭합니다. 응원의 함성이 육성 지원되는 것 같은 이 장면. 누가 이 드라마를 힐링물이라고 했나요? 킬링물입니다. 준호는 심쿵사, 영우는 귀염사. 시청자 여럿 죽이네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일주일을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 짝수 회차였다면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의 원성을 감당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영우의 분홍분홍한 얼굴을 보면 했네, 했어 라고 생각하고 싶은데요. 영우는 분당 심박수를 통해서 자신이 준호를 좋아하고 있는지 판단하려고 준호를 만지려던 건데 준호가 가까이 다가오자 심장 터지는 걸 알게 되면서 냈다 도망쳤을 것 같아요. 그 모습을 지그시 바라봤을 준호는 마음속으로 영우를 확실히 받아들였겠죠. 마음을 알고 싶어서 만져봐도 되겠냐는 영우의 말에 준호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영우에게 웃으면서 다가가잖아요. 준호도 영우의 마음을 눈치채고 용기가 생긴 겁니다. 섭섭한데요. 나는 이렇게 만지지 않아도 뛰고 있는데 변호사님은 만져야 할 수 있나요? 여우, 여우. 사실 영우는 선남선녀 준호와 수연을 같이 앉게 해주려고 차에서 자리를 바꾸죠. 수연이랑 바꾸지 않고 준호랑 바꾼 걸 보면 영우도 어차피 준호 옆에 앉는 거라 나쁠 게 없어 보였습니다. 이때 미세하게 신경 쓰이는 표정만 봐도 영우는 준호에게 마음이 있었죠. 핏줄이 도드라져 보이는 준호 팔뚝을 볼 때 눈 동그래지는 거 보셨죠? 우리 영우가 모르는 게 아니구나 했네요. 수연이는 준호가 영우에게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금방 눈치채죠. 그리고는 쿨하게 준호에게 가서 영우에게 제대로 마음을 보이라고 다그칩니다. 수연이는 영우에게 봄날의 햇살 맞고요. 선녀도 맞습니다. 그렇게 분당 심박수를 만지지 않고도 확인할 수 있었을 영우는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기분 좋은 상태를 안타깝게도 오래 누리지 못했습니다. 아빠가 한바다 대표와의 관계를 실토하고 자신이 낙하산으로 취업했다는 걸 알게 되자 바로 모드 전환. 좌절까지 막아주는 아빠에게 오롯이 좌절하고 싶다며 뛰쳐나가죠. 우영우 마음이 얼마나 혼란스럽고 쓰렸을까요? 행복과 좌절을 한날 동시에 맛봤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권모술수 권민우가 영우의 상처난 마음에 소금을 뿌리네요. 자기 몸에다 과녁을 그리는 위험한 짓을 하고 맙니다. 세계 1위 명사수가 화살촉 다듬고 있을 것 같네요. 한바다 게시판에 영우의 취업 비리를 작성하죠. 누가 봐도 권민우 짓인 걸 알 텐데 왜 그런 못난 짓을 하는 걸까요? 역차별에 열폭하는 열등감 덩어리 권민우의 서사도 언젠가는 풀릴 텐데요. 공정하지 않고 기회를 뺏기는 것에 민감한 요즘 MZ세대를 이해하지만 야비한 권민우가 MZ세대를 대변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최수연 말대로 좋은 성적에도 불구하고 아무데도 못 가는 게 차별이고 부정이고 비리라는 말에 동감합니다.
공채를 뽑았지만 회사 측의 필요에 의해 특채를 뽑아 할 때가 있죠. 우영우를 특채로 뽑았다면 문제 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덕동 에피소드는 행정소송이었습니다. 에피소드마다 다양한 재판을 보여줘서 재미뿐만 아니라 상식도 얻어가는데요. 이번 에피소드는 특별합니다. 태산의 왕 태수미와 딸 우영우가 재판장에서 맞붙는 극적 만남이 그려졌죠. 법정 공방에서 우영우의 천재적인 기억력이 빛을 발해 태산 쪽으로 승부가 기울어져 가던 분위기를 확 돌려놓게 만들었죠. 행복로 도로 건설을 확정짓기 위한 전략 환경 영향평가의 절차적 위법 사유, 그리고 그 시점을 정확하게 끄집어내서 태수미를 긴장하게 만든 장면은 우영우의 진가를 확인한 것 이상으로 통쾌하기까지 했습니다. 태수미는 화장실에서 일부러 우영우와 마주치죠. 이름을 듣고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다고 하는데요. 자기네 클라이언트를 한바다의 신입인 우영우가 참신한 아이디어로 해결했다는 걸 보고받은 적이 있었죠. 그게 바로 자기 딸 우영우라는 사실은 까마득히 모르고 있습니다. 우영우가 태수미의 딸인지 아닌지를 놓고 의견이 분분했었지만 아빠 우광호가 한바다 대표 한선영 앞에서 정확하게 태수미 딸인 점을 밝히면서 이젠 확실해졌죠. 이 둘 대화 장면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통속적인 드라마 같으면 비밀을 지켜달라고 하거나 자기 딸을 이용해 먹으려는 후배에게 상을 뒤집으며 난리쳤을 겁니다. 그런데 우광호는 한 대표에게 우영우가 태수미의 딸인 점을 솔직하게 말해버리고는 이용할 거면 딱 한 번 결정적일 때 이용하라며 아무 때나 막 쓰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표정은 다부져 보였지만 악마와 손을 잡더라도 자폐라는 이유로 기회를 잡지 못했던 딸에게 기회를 주겠다는 아빠의 절절한 마음이 느껴져서 마음이 아팠네요. 소덕동 행복로 도로건설에 반대하는 원고 측 한바다에 비해 공사를 강행하려는 경해도와 동방 측 변호를 맡은 태산의 화려한 영상 콘텐츠 진술은 한바다를 기죽게 만들죠. 하지만 정명석은 굴하지 않고 반대로 감성 전략을 씁니다. 소덕동의 존재 가치와 피해 주민들의 사정을 보여주려고 현장 검증을 제안하는데요. 한방 먹은 태산이 여기서 물러나지 않고 수를 쓴 것 같습니다. 소덕동 사람들에게 보상금이든 뭐든 분열시켜서 현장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재판부는 원고 측인 한바다 변호인들에게 소덕동 사람들의 마음이 한뜻인지 주민들 동의서를 받아와야 한다고 하죠. 자칫하면 반대를 위한 반대가 돼서 소덕동 손흥민이나 김장훈, 장동건, 테레사는 사라지고 문제의 본질보다 마을이 붕괴되는 사태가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난 에피소드에서 우영우와 최수연이 소송에서 이길 생각만 했다가 형량을 줄일 수 있었던 기본을 놓쳤던 것처럼 소덕동 행복로 도로 건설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을 원점에서부터 찾게 될 것 같아요. 8화에서 우영우의 고래가 힘차게 떠오르겠죠? 예를 들면 소덕동의 천연기념물인 팽나무가 보호를 받아야 할 진짜 천연기념물로 주목받게 된다면 문화재청의 심사로 도로 건설을 최소한 연기할 수는 있지 않을까 싶네요. 소덕동을 피해갈 행복로의 대안은 없는지 한바다팀이 전문가를 찾아가 얘기를 할 때 흥미로웠는데요. 토목하는 자들과 건축하는 자들의 시선과 문제 해결 방식이 다르다는 점을 보여줬죠. 현실적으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가치의 충돌을 생각해보게 만든 장면이었습니다. 영우는 현실과 이상 중 어떤 길을 선택할까요? 자립하고 싶었던 영우는 취업 비리의 당사자가 돼버렸는데 오롯이 설 수 있을까요? 이제 준호를 좋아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알게 됐는데 현실적으로 누군가 자신을 좋아하는 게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어서 준호가 자신을 좋아하도록 둘 건지 영우의 선택이 궁금해지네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저는 8화에서 뵙겠습니다. 고래 같은 사랑으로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